김명준 아나운서는 오늘 mbn뉴스파이터에서 인기 가수 전유진에 대한 매우 흥미로운 소식을 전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2024년은 전유진의 눈부신 성년의 해가 될 것으로 기대되며 그의 음악 경력에 많은 새로운 기회와 업적을 남길 예정이다. 김명준은 전유진이 수십억 원에 이르는 수많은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고 말했다. 국내외 주요 브랜드들이 그의 비주얼을 주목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전유진의 입지와 매력을 강조했다. 항공사들의 관심은 그의 인기를 증명할 뿐만 아니라 최고 연예인의 상업적 능력을 반영하고 있다. 2024년 전유진은 10주년 기념 음반을 발매하며 음악계에 큰 이정표를 세울 예정이다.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지난 10년 동안 전유진의 열정과 노력을 담고 있다. 새로운 곡들과 독특한 조합으로 팬들에게 멋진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처럼 전유진은 자신의 경력에서 많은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다. 그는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경쟁적인 산업에서 적응하고 발전하는 능력을 입증했다. 이러한 업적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그의 입지를 강화시켰다. 2024년이 전유진에게 폭발적인 해가 될 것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그의 성공은 숫자와 계약에 그치지 않고 지난 10년 동안의 끊임없는 열정과 헌신의 증거이기도 하다. 전유진 씨가 앞으로 어떤 서프라이즈를 선보일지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전유진은 성공적인 활동 외에도 팬들의 큰 지지를 받고 있다. 10주년 기념 앨범으로 컴백을 준비하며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팬미팅과 소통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이다. 이는 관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지난 10년 동안의 음악 여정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전유진은 광고 계약 후에도 여러 아티스트와 협업 프로젝트를 논의 중이다. 이러한 협업은 그의 영향력을 넓힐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색다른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관객들은 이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특별한 음악 작품들을 기대하고 있으며 아마도 오래된 곡들의 새로운 합주, 리믹스 혹은 버전들이 포함될 것이다. 지난 10년 동안 전유진은 음악적으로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성숙해왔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나누며 깊이 있고 사려 깊은 예술가임을 보여준다. 이를 통해 관객들과 더욱 진정으로 소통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있다.